새 신부가 초례청에 서던 날 대문이 열리며 죽었다던 본처가 들어왔다. 거짓골로 살아서. 순조 연간 음력 9월 한성 외곽의 김진사 댁에서 혼례가 열렸다. 35세 김민우가 재혼하는 날이었는데 본처 연화가 병으로 죽은 지 1년이 지난 때였다. 초례청에는 붉은 대추와 밤이 수북했고 화려한 활옷을 입은 새 신부 옥분이 부채로 얼굴을 가리고 서 있었다. 23세 옥분은 이웃 고을 만석군의 딸이었는데 혼수로 쌀 500석과 은자 300냥을 보냈다. 60세의 시어머니 최씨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. 이번 며느리는 부자집 딸이라 좋구나. 전 며느리는 가난한 집 딸이라 쓸모가 없었는데. 최씨는 전 며느리 연화를 떠올렸다. 30살의 연화는 마음씨는 고왔으나 몸이 약하고 집안이 한미했다. 최씨는 그런 며느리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. 1년 전 음력 8월 연화가 병에 걸렸을 때 최씨는 의원을 부르지 않았다. 전염병인 것 같으니 아무도 방에 들어가지 마라. 연화는 방 안에 혼자 갇혀 있었다. 물 한 모금, 죽 한 그릇 제대로 받지 못했다. 남편 민우는 어머니의 명을 거역하지 못했다. 사흘이 지나자 연화는 움직이지 않았다. 최 씨가 방문을 열어보니 연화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다. 죽었구나.